산을 오르다 마주치게 되는 특이한 흔적들. 이 발자국은 대체 누구의 것일까요? 이 특이한 똥은 또 무엇이고요? 산속에 숨겨진 이 흔적은 누구의 것일까요?
이뻐요.
노르게 되면 훨씬 이쁘지. 상해에는 비고 대가가 없어.
아름다운 원통형 뿔, 검은 줄무늬가 매력적인 꼬리, 단단한 발굽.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가파른 바위를 뛰어다니는 산양입니다. 산양은 일제강점기부터 육십 년대까지 대량 포획으로 개체수가 크게 줄었는데요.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천연기념물이 됐고 이천오 년에는 멸종위기 야생동식물 일 급으로 지정됐습니다. 이러다간 한국에서 산양을 영영 보지 못하는 거 아닐까요? 늦기 전에 산양을 만나러 떠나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산양 서식지 경북 울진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야생동물 기록단이 국립생태원 연구진과 함께 찾아왔습니다.
산양을 처음 보는 사람들은 입을 모아 그 모습이 신비롭고 독특하다고 말합니다. 살아있는 화석이라는 별명도 갖고 있죠. 과연 오늘 우리는 산양을 직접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산양유는 많이 들어봤는데요.
네.
그 산양이 이 산양 맞을까요?
산양유라고 이제 유통되는 경우는 이제 염소의 젖이고요. 실제로 이제 산에 사는 산양은 이제 회갈색의 빛이 돌고 이제 암수 모두 이제 뿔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나 있는 게 이게 특징입니다.
음. 아, 산양이 인왕산이나 안산에 최근 출몰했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네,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분포가 넓어지는 추세에 있는데, 이제 인왕산이나 용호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석지대가 많기 때문에 은폐나 엄폐가 용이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지역을 선택했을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자, 이제 산양을 찾아 출발해볼까요?
길 따라가면서 이제 주변에 이제 야생동물의 이제 흔적이라든가 멸종위기종 관찰도 하면서 많은 개체들이 방문을 하는지를 모니터링할 계획입니다.
네. 아.
보통 이런 길에, 길에 이렇게 있는 경우는 잘 드물고요. 트여 있고 비가 막혀 있는 그런 암벽지대를 선호를 하고.
우리는 가는 길에 가슴 아픈 기억을 마주치기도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산불 현장이잖아요.
네.
근데 여기가 또 산양의 서식지라고 저는 들었거든요.
네네.
산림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울진 산불로 불에 탄 산양 서식지는 사천삼백 헥타르, 축구장 육천 개 면적입니다. 산양의 먹이는 물론 서식지까지 모조리 불태웠습니다.
사람도 그렇고 산양도 그렇고 자기의 영역을 가지고 이제 생활을 하는 동물인데 이제 불 때문에 이제 피해를 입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집이 탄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렇죠.
사람으로 따지면.
이처럼 대규모 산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양이 적합한 서식지를 찾기는 되게 어려운 상황이라고 지금 보이긴 합니다.
음,
겨울철에 집중적으로 이제 먹이 주기를 통해서 이제 산양이 이제 굶주림으로 인해 이제 아사하는 것을 최대한 방지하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음,
겨울철 산속에 먹이가 부족하면 민가나 도로에서 탈진한 채 발견되기도 합니다. 이런 산양은 로드킬에 처하기도 하죠.
도로가들이 사, 그냥 사는 거예요?
그거 살아. 그 도로 까이고 그, 그 개구리 있는데 그, 그 건네 방이가 큰 게 있어.
네.
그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역시래. 구두 신고 그거 잘 댕겨. 야, 너 그 말 안 노. 차인데 무섭다. 내 이런다. 그래가지고 새끼는 이제 그러다 보니 저, 야, 야, 너마인데 가라 가라 이러니까 사람 소리인 줄 알고 귀신같이 막 가보대. 가불고. 그.
그 농경지와 예, 산림 사이에 이 울, 그 울타리를 많이 치고 있어요. 예, 그물망으로. 거기에 이제 안타깝게 산양이 걸려서 어, 폐사체를 발견하고 따뜻한 체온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예, 그렇게 좀 발버둥 치다가 예, 죽은 흔적을 봐서 안타까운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 목격담을 듣다 보니 어느덧 산양의 흔적을 찾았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게 이제 이게 산양 배설물 뚜렷한 타원형에 가깝고 반복 배설하는 자리에는 보통 이제 막 수백 개씩 이렇게 배설을.
위원님, 그럼 여기가 먹이 급이되잖아요.
네.
보통 어떤 먹이를 주시는 거예요?
상엽이라고 해서 이제 뽕나무 잎을 저희가 주로 주고 있고요.
아, 그러면은 주 몇 회 정도 이렇게 먹이를 주시나요?
생태원에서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정도 세기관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체크를 하면서 먹이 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천리 지역에 이제 총 세 군데 이제 먹이 급이를 하고 있는데 이제 카메라 세 대씩 설치를 해서 애들이 얼마만큼 방문을 하고 몇, 최대 몇 개체가 오고 그리고 이제 먹이는 잘 먹고 있는지 부족하진 않은지 많진 않은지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산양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었네요.
다행히도 과거에 비해서 산양의 서식 범위가 과거에보다는 좀 확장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멸종위기종 보건센터 통합 콜센터가 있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어, 제보를 해주시면은 그 자료가 저희한테 연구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깊은 산속 신비롭고 유유히 살 것 같던 산양, 예기치 않던 산불로 서식지를 잃기도 하고 또 겨울철 폭설 등으로 목숨을 위협받기도 했습니다. 멸종위기종 산양이 우리 땅에서 없어지는 비극을 막기 위해 관련 기관과 단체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응원과 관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